알았어.
색칠하는 소리 좀 듣자.
알았어.
이모 지금 중간 점검해도 돼?
응.
가서 이모가 색칠 많이 했나 구경해도 되냐고.
돼. 응, 되고.
문어 다리 몇 개나 색칠했어?
응, 한 개만 대체하면 돼.
아, 다 색칠하고 이제 하나 남았어?
응.
거짓말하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거짓말하고 있어.
뭐라고?
장난이야, 장난.
그럼 몇 개 했는데?
하나만 하면 됐어.
지금 문어 다리가 8개인데 그 중에서 7개는 다 칠했어?
아니,
그러면
그냥 하나만 후 지냈어.
하나만 칠했어?
응.
무슨 색깔인데?
바로 바로 갈색으로.
지금 문어 다리가 무슨 색깔이야? 모두 다? 문어 무슨 색깔 문어야?
핑크랑 문어 하고 싶은데 핑크랑 문어가
아직 색칠을 안 해서 하얀 색깔 문어인 거 아니야?
아니야, 한 거야.
이모 가서 본다.
응, 좋아.